마르코폴로 성당입니다.
마, 마르코 그 마르코 성인 그 좌우측에 이제
마르코폴로 성당. 크로아티아 조그만 섬에 있는
말 그대로 이제 각 도시마다 도시마다 그 지역을 또 섬기는 이제 성인이 있죠.
마르코폴로 성당입니다.
두브로브닉에서도 설명드렸죠.
마르코 성.
블라쉐 성인. 그래서 이제 그 지역, 그 도시를 섬기는, 그러니까 보호해준다는 이제 그런 또 어떤 그 성인의 어떤 그런 믿음을 또 이제
그림도 있습니다. 여기는 그림을 참 많이 팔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그 마르코 폴로, 어, 또 이제 이따 베네치아에서 영향을 받다 보니까 또 상당히 또 이제 마르코 성인의 좌우에서 이제 뭐 그 사자상이 있고요. 사자상은 설명드려도 뭐 다 그냥 이제 베네치아 왕국의 어떤 상징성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뭐가 있죠? 그 밑에 뭐가 있죠? 네? 여자? 어, 그래서 저쪽에 뭐 거시기한 표정에서 여자가 하나 있고요. 오른쪽에도 남자 있죠. 그게 바로 성서에 나오는 아담과 이브, 아담과 이브. 그리고 뭐 요 좌측에서 이제 첨탑을 올라갈 수 있어요. 첨탑을. 요건 이제 삼 유로, 삼 유로 이제 내고 올라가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이제 광장 마찬가지로 마르코, 마르코 광장이라고.
여기는 크로아티아에 있는 조그만 섬입니다. 섬인데 마르코폴로 고향이 있고 그런 곳입니다. 여기 베네치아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렇게 골목골목 아, 베니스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성당들이 있습니다. 조그만 성당들. 하지만 들어가 보면 아주 좋아요. 성당은 조금 해도 여기도 역시 베네치아 공화국의 지정을 받아서 이렇게 골목골목 적습니다.
찍으라고. 찍으라고.
여기는 마르코폴로 집입니다.
그래서 뭐 여기 이거를 이렇게 지금 뭐 시간이 저희가 이제
입장료가 있습니다. 마르코폴로 집인데 생가인데 입장료가 있습니다.
그 이게 상당히 작습니다. 그래서 한 바퀴를 다 핑 돌 수가 있고요.
비디오를 끄도록 하겠습니다.